자, 그렇다면 이제 저는 하사 페스티벌 마지막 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안 돼요. 가지 마요.
마지막 곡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쉬우세요? 아쉬우세요? 헤어지면 그리웁고 다같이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것 이내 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애정춘 짜자자자 아 다같이 잘 있거라 사천항구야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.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하 또다시 찾아오마 사천공항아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다같이 감추고 박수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박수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다같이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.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군인가 돌아보니 소식이 오네. 박수. 하나 둘 셋 넷. 그나기 사고이면 누가 뭐래나. 다같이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. 다같이 에헤야 사때를 쳐라. 마지막 셋 넷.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로가랴. 바람에 셋 넷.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. 사랑해. 하나 둘 셋 넷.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. 다같이 울지를 말어라. 하나 둘 셋 넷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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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갈대의 순정. 진짜 마지막. 하나 둘 셋 넷. 사랑이 빗물 되어 짜자잔 짠 말없이 흘러내릴 때 짜자잔 짠 짠 짠 짠 사나이는 울었다네. 박수. 빗물도 울었다네. 세월 가면 하나 둘 셋 넷. 세월 가면 잊어질까. 세월 말이라오. 하나 둘 셋 넷. 하이. 못 잊어 못 잊었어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. 모르겠다. 한 곡 더. 하나 둘 셋 넷. 다 향도 정이 들면 박수. 정이 들면 고향이라고. 하나 둘 셋 넷. 헐. 그 누가 말했던가 말을 했던가 바보처럼 바보처럼. 아니야 아니야. 하나 둘 셋 넷. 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거짓말. 향수를 달래려고 술에 취해 하던 말이야. 아가가 타영은 싫어 고향이 좋아. 하나 둘 셋 넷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. 하나 둘 셋 넷. 너 혼자 지키려는 박수. 순정의 등불. 홍도야. 하나 둘 셋 넷. 홍도야 울지 마라. 아 글씨 오빠가 있다. 짜자잔 짠짠짠 아래에 나갈 길을 다같이 너는 지켜라. 진짜 마지막. 하나 둘 셋 넷. 해당화 피고 지는 다같이. 하나 둘 셋 넷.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. 짜리라리라라라 이어 라오살 선생씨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. 서울의 랑 가지를 마오 가지 가지를 마오. 애저 문자자자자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외로운 갈대밭에 다같이 슬피 우는 두견세여.
잘한다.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다같이 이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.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운 다같이 짜라짜라짜라짜짠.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 소양강 처녀 천둥산 짜자잔 짠 박달재를 다같이 울고 없는 우리니마. 가야 되는 사람은 알아서 가세요. 모랑나 저고리가 박수. 굳은 비에 젖는 구려. 하나 둘 셋 넷. 왕검이 집을 짓는 다같이 고개마다 굽이마다 하나 둘 셋 넷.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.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말 오랜만에 고향 방문인 것 같아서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<laughs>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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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아야 들려드릴게요.
한때 사랑했던 사람. 감사합니다. 근데 날씨 쌀쌀하지 않으세요? 괜찮으세요? 추우세요? 괜찮으세요?
추워요.
감사합니다. 일단 날씨가 추운 것 같은데 <laughs> 표정들이 움츠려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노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번에 신곡이 나왔거든요. 노래 제목이 꿀팁이에요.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? 감사합니다. 사천의 아들로서 사천에서 먼저 노래가 알려져야지 다른 지역도 더더욱 승승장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꿀팁을 들려드릴까 하는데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호흡을 맞춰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면 노란 색깔 옷 입은 분들이 저의 팬클럽이시거든요. 오늘 공연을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300분이 넘는 분들이 오셨대요. 그래서 이분들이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 거예요. 어떻게 한번 하면 되는지 잘 보세요. 준비되셨어요? 꿀팁! 꿀팁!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해하셨어요? 여기 계신 분들만 꿀팁! 꿀팁! 감사합니다. 꿀팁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주세요. 꿀팁! 꿀팁!